KBT 뉴스!
회전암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멋지죠? 자, 이렇게 회전링크랑 회전암은 기본적으로 같은 그 원리이긴 하지만, 어, 회전 링크는 밑에 버켓 쪽만 돌아가고, arm은 이렇게 arm 전체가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장비의 하이라이트인 캐빈에 대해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어, 캐빈에 대한 옵션이 없는 기본형 장비입니다. 캐빈에 대한 옵션이 뭐 컴프레서라든지 어, 경광등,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등등 한 다섯 가지에서 여섯 가지 정도 됩니다. 구입하실 때, 어, 모, 무옵션 기본형을 하실 건지 아니면 풀옵션 하실 건지 잘 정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자, 계기판, 뭐 기존 삼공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컨과 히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 어, 링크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죠. 어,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기존 삼공이랑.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라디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이렇게 소화기 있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가 이렇게 뒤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오른쪽 비례제어, 이렇게 보시면 왼쪽도 비례제어, 어, 비례제어 이 두 군데 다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레이크 쓰실 때 많이 하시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비례제어 쪽은 이제 그 암, 회전암 돌릴 때 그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 요 같은 경우에는 캐빈 때문에 앞에 그 와이퍼액, 와이퍼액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뒤로 돌아가서 엔진 쪽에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삼공이랑 저희들, 어, 지금 삼공이랑 똑같습니다. 기본 구조는 똑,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연료 필터, 에어클리너, 엔진 다 똑같은데 안 보이는 게 여기 뭔가 하나 생겼죠. 안 보이는 게 희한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어, 그 에어컨 컴프레셔입니다. 여기서 에어컨이 나옵니다. 요거 말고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삼공이랑 지금 캐빈 삼공이랑 다른 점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언제나 항상 좋은 정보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구보다 미니굴삭기 부산, 울산, 경남 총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보다 미니 굴삭기 구매 시 저희 케이비티를 꼭 찾아주세요.